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성경 말씀은 로마서 5장 6절에서 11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희망의 사람. 희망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을 붙들고 살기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어두워도 절망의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그 희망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뿌리 내리고 있기에 쉽게 쓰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서 역사적으로 증명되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쏟아붓고 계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의인도 남을 위해 죽는 것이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해 용감히 죽는 일도 드문 일인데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 경배하지도 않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지도 않는 불경건한 자들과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향해 보이신 위대한 사랑이었습니다. 삶은 누구에게나 힘겹고 불확실하지만 그리스도인에게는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과의 화해를 이루었기에 분명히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얻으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로 인해 소망 중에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기쁨이 사라졌다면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 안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참 사랑이 있음을 믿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은혜로 즐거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께서 베푸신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구원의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